뭐야 이거 ANC 되는 거야? 삼성이 왜 이러지? 미쳤나? 에어팟 프로의 압승 아닌가? ANC 성능이 더 좋은 거는 비교할 것도 없이 뭐가 더 좋았다? 난 하나만 골라야 된다. 못 쓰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
영디비입니다.
오늘도 오디오 엔지니어 출신 전문가 영디비님 모셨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네, 제가 이번에 이거 스크립트 준비하면서 이 멘트가 딱 떠올랐지. 아, 너무 오랜만에 외간 남자를 만난다. <laughs> 너무 설레고 신나고 막 깨르륵 깨르륵 하면서 오늘 촬영을 기다렸어요.
기즈모님 중간중간에 많이 보시던 것 같은데.
아, 기즈모님이요? 기즈모님 가족 같은 사이죠. 네, 오늘 제품은 삼성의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프로입니다. 영디비님은 출시 전부터 갤럭시 버즈 프로 미리 사용을 해보셨잖아요.
네.
자, 딱 한마디로 평가를 하고 시작을 한다면?
국뽕이 차오른다?
전반적인 제품에 대한 평가는 여러분 여기로 가시면 제가 영디비님 채널에도 확인하실 수 있게 영상을 걸어둘게요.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디에디트 채널에서는 현재 ANC 그 무선 이어폰 중에 가장 잘 나가는 애 에어팟 프로랑 갤럭시 버즈 프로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얘가 제일 잘 나가는 애라고 해도 맞겠지?
잘 나가는 기준이 뭐예요? 판매량인지 ANC 성능인지.
둘 다 얘가 제일 좋지 않아요? 판매량 얘가 제일 잘 나가는 거 맞고 ANC도 제일 좋지 않나?
ANC 성능은 얘를 제낀 애가 또 있긴 있어요. 보스의 QC 이어버드예요.
보스구나. 아, 그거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운드도 괜찮고 ANC가 굉장히 좋아요. 기타 기능들이 부족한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두고 가세요.
<laughs>
근데 저는 이번에 이거 리뷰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2019년에 출시된 에어팟 프로랑 2021년에 출시된 갤럭시 버즈 프로가 공평한 비교일까?
전자제품에서는 1년 주기가 굉장히 짧은데 음향에서 봤을 때는 지금 30년 전에 출시한 제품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쵸?
음향의 기술은 텀민도 긴 기술이고 ANC만 해도 20년 전에 나온 기술이어서 변화 자체가 크진 않아요.
아, 그러면 뭐 1, 2년 전 제품은 충분히 비교 대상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럼요. 그렇게 볼 수 있죠.
여러분, 저는 맨날 말해서 지겨우시고요. 최근에 이제 발등 뼈가 부러져가지고 거의 집에만 있었거든요. 근데 집에만 있으면 되게 조용할 것 같잖아요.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굉장히 굉장히 부지런하세요. 그래서 노이즈 cancelling이 없으면은 재택근무가 거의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난 주말에 이제 배송을 받아서 거의 일주일 동안은 갤럭시 버즈 프로만 사용을 했어요. 근데 ANC 좋더라고요. 그쵸?
괜찮아요.
근데 막상 제가 또 원래 에어팟 프로도 쓰니까 요거를 1대1로 비교를 해보면 제가 느끼기에는 고민할 것도 없이 에어팟 프로의 ANC가 훨씬 좋더라고요. 에어팟 프로의 압승 아닌가?
혹시 ear tip은 어떤 사이즈 끼셨어요?
제가 원래 귓구멍이 조금 작아가지고 모든 ear tip을 무선 이어폰에서 S 사이즈 제일 작은 걸 끼거든요. 근데 얘는 S를 꼈더니 너무 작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를 꼈어요. 얘가 좀 작게 나왔죠, ear tip이.
Ear tip이 전반적으로 작게 나오고 이 모양도 조금 약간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큰 사이즈 ear tip을 사용해야지 차음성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원래 라지 끼던 애들은 어떡해요?
없어요.
아, 뭐라고요? <laughs>
저는 M 사이즈를 끼는데 이번에 버즈 프로는 라지 사이즈 끼고 있어요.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도 M 사이즈를 끼는데 M 사이즈보다는 살짝 큰 귀라서, 근데 이번에 버즈 프로는 라지 사이즈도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물리적인 뭐 밀폐력이라고 해야 되나?
네.
차음성? 이게 좀 떨어지나 봐요.
잘 맞으면 괜찮은데 조금이라도 새면은 차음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혹시 그 노이즈 캔슬링 비교한 그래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에어팟 프로 개선판 그래프예요. 차음성 봐도 전반적으로 버즈 프로가 높죠.
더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갈수록 차음성이 좋다는 뜻이에요?
네. 소리 차단을 많이 해주는 거죠.
그럼 저기 움푹 떨어지는 부분은 뭐예요?
이 부분이 이제 ANC 구간인데 여기가 버즈 프로 피크, 여기가 이제 에어팟 프로 피크예요. 피크는 뭐 비슷한데 면적으로 보면은 이제 성능 자체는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갤럭시 버즈 프로의 ANC가 에어팟 프로보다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네요.
네, 좀 더 낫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ear tip의 물리적인 이제 소리를 막아주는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제 성능을 이제 못 느끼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귀 모양에 따라서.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외출을 못하다 보니까 테스트를 어떻게 했냐면요, 유튜브에서 지하철 5호선 소음을 틀었어요. 처음에 갤럭시 버즈를 놓고 이제 들어봤어. 그랬더니 되게 잘해주더라고요.
네.
지하철 치치치치 지나가는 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그 소리 아시죠? 문 닫히기 직전에 띠디딩. 근데 그 소리가 갤럭시 버즈 프로에서는 되게 선명하게 뚫고 들어오고 에어팟 프로에서는 되게 작게 들리더라고요.
네. 고음은 noise cancelling이 아니라 차음 영역이거든요. 그 소리는 noise cancelling으로 없앨 수 있는 게 아니라 막아서 없애는 소리인데 그 소리가 잘 들렸다는 거는 뭔가 ear tip이 좀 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음역대는 ANC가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내가 판단한 게 틀린 거예요?
그렇죠.
에어팟 프로가 고음역대를 잘 막아줘서 그런 게 아니고 이 ear tip이 그냥 내 귀를 잘 막아준 거야?
네. 잘 막은 거예요.
아, 그러면은 지금 얘와 나 사이에서 일어난 문제는 진짜 ear tip이 약간 헐거워서?
네. 이번에 한 라지 사이즈로 한번 바꿔보는 걸 추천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그러면 느낀 게 뭐냐면은 에어팟 프로는 어쨌든 귀에 딱 착용을 했을 때 진짜 소리를 청소기로 약간 빨아들이는 것처럼 귀가 먹먹해지면서 드라마틱하게 주변이 조용해졌거든요. 근데 갤럭시 버즈는 처음에 딱 꼈을 때 뭐야 이거 ANC 되는 거야? 안 켜졌나? 근데 막상 갤럭시 버즈 프로 빼보면 주변이 시끄러워. 그러니까 되게 noise cancelling이 잘 되고 있는데 꼈을 때 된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맞아요.
왜 그런 거지?
저도 그 압박감이 있어야지 noise cancelling이 잘 된다라고 했었는데 저도 그게 없어가지고 되게 궁금했거든요. 버즈 프로 리뷰를 올리고 나서 해외 구독자가 링크를 하나 보내줬어요. 해외에서는 그 고막의 그 먹먹함을 eardrum suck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고막이 빨리는 느낌.
아, 뭐 이압감 같은 거 말하는 건가?
그렇죠. 결론적으로 실제로 압력이 변화해서 사람이 그걸 느끼는 게 아니라 이 소리가 바뀌는, 저음이랑 고음에 익숙하게 듣던 소리가 바뀌면서 사람이 그걸 심리적으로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이해 못했어요.
에어팟 프로의 피크에서 ANC가 끝나는 1km까지 라인을 하나 그어보면은 기울기가 좀 가파른 편이죠. 반면에 버즈 프로 피크에서 ANC가 끝나는 2km까지 라인을 그어보면은 기울기가 되게 완만하죠.
이게 무슨 차이예요?
ANC 대역폭이 버즈 프로가 훨씬 넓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느낄 때 그 소리의 변화를 크게 느끼지 않으니까 이 먹먹함이 적은 거죠. 실제로 ANC는 잘 되고 있는데 그 변화를 크게 못 느끼는 거예요.
더 자연스럽게 느껴진다라고 해석을 해도 될까요?
그렇죠.
이 얘기는 진짜 처음 들어요. 흥미롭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오디오 전문가 영디비님, 결론적으로 에어팟 프로랑 갤럭시 버즈 중에서 ANC 성능이 더 좋은 거는?
버즈 프로다.
내가 느낀 게 다른 거네. 근데 어쨌든 제가 체감했을 때 저는 에어팟 프로였던 것도 맞는 말인 거잖아요. 나의 경우에는.
그렇죠. 그래서 ear tip이 잘 나오면은 또 사람들 평가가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갤럭시 버즈 프로를 착용했을 때 뭐 커널형 이어폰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특유의 압박감이나 이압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 굉장히 적잖아요. 왜 그렇죠?
이거는 좀 신기한데 이압을 적게 만들기 위해서는 드라이버 앞쪽에 구멍을 뚫어놓거든요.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 앞쪽인 ear tip에 구멍이 있어요. 이번에 삼성에서는 에어 벤트라고 부르더라고요. 대부분 이 이압 해소를 위해서는 앞에다 구멍을 만드는데 삼성에서는 이 에어 벤트를 여기다 만들었어요.
아, 이 그릴이 구멍이에요?
네, 이 위치는 드라이버 뒤쪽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드라이버 뒤쪽은 이압이랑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압이 거의 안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편하게 오래 착용할 수 있는 거죠.
다른 노이즈 캔슬링 제품들이랑은 다르게 공기가 빠져나가는 구멍을 드라이버 뒤쪽에다가 했는데 그게 효과적으로 작용한 것 같다는 추측이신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어쨌든 착용했을 때 되게, 그럼 이 구멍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그 이렇게 귀에 느껴지는 그런 압박감이 되게 차이가 나겠네요.
이압이 적어요. 차이가 나요. 차이가 나고 소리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되게 잘 만들어야 돼요.
영디비님은 에어팟 프로랑 갤럭시 버즈 프로 착용했을 때 착용감 어떠셨어요?
착용감은 에어팟 프로도 괜찮긴 한데 저는 오래 착용하면은 그 귀 뒷부분이 좀 아프거든요. 그래서 팁을 바꿔서 사용하는데 버즈 프로는 오래 착용을 해봤는데 3시간 정도 착용해도 아픈 데가 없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그 커널형 다 싫거든요. 근데 갤럭시 버즈 프로 편했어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도 편해요. 오히려 되게 오래 착용했을 때는 갤럭시 버즈 프로가 나았어요. 왜냐면은 귓바퀴 쪽에 고정이 되는 형태라서 저는 귓구멍 쪽이 아프거든요. 거기가 뻐근한 느낌이 없더라고요. 근데 대신 저는 그래도 그러니까 따지면은 에어팟 프로가 더 나았던 이유가 에어팟 프로는 고정이 잘 돼서 막 흔들어도 괜찮은데 갤럭시 버즈 프로는 자꾸 귀에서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실제로 자꾸 빠지더라고요.
아마 ear tip 문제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ear tip 때문에 되게 좋은 장점들이 약간 저한테서는 묻혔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영디비님은 착용감은 갤럭시 버즈 프로랑 에어팟 프로 중에 뭐가 더 좋았다?
버즈 프로가 좋았다.
난 자꾸 에어팟 프로가 좋다고 하고 있고 이게 앱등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귓구멍 문제예요, 여러분.
맞아요. 개인적인 문제예요.
갤럭시 버즈 프로가 가격이 그리고 에어팟 프로가 32만 9천 원에 출시됐었잖아요.
239,800원이요.
근데 내가 처음에 갤럭시 버즈 프로를 딱 들어보고 삼성이 왜 이러지? 미쳤나? 제가 느낀 게 이 가격대의 사운드가 아닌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볼 수 있죠.
잘 나왔죠?
네.
사실 ANC 이어폰 같은 거는 막 되게 막 음질이 너무 좋아서 막 이렇게 듣지는 않지 않나요?
생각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원래 이어폰이잖아요.
네.
이어폰이고 이어폰의 본질은 음악을 듣기 위함인 거고 ANC가 들어가는 것도 그 음악을 들을 때 좀 더 잘 듣기 위해서 ANC라는 기능이 추가가 된 거지 ANC 때문에 이어폰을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냥 에어팟 프로 쓸 때는 ANC 때문에 조금 소리에 집중하기가 좋은 거지 음질은 뭐 무난하다, 내가 쓰기에는 별 불만 없다, 요 정도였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느낀 걸 한번 들어보세요.
네.
Listen. 똑같은 음악을 항상 테스트하는 음악 3개가 있거든요. 그거를 에어팟 프로랑 갤럭시 버즈 프로로 번갈아 가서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2년 동안 잘 듣던 에어팟 프로의 소리가 갑자기 부족하게 느껴지는 거야. 약간 먹먹하고 막이 씌운 것처럼 들리고 갤럭시 버즈 프로보다 에어팟 프로의 소리가 약간 더 멀게 느껴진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갤럭시 버즈는 쨍하고 굉장히 선명하다, 해상력이 좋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 음악 전주 시작할 때 막 숨소리나 이런 디테일도 잘 들리는 것 같았고 그거를 정위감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 보컬이나 악기들의 각 위치가 되게 정확하게 뚜렷하게 구분돼서 들려지는 공간감이 정위감이 맞아요?
네, 맞아요. 정의감이.
나 되게 잘하지?
네. <laughs> 되게 잘 들으신 것 같아요.
음질도 그래프 한번 보면서 설명해 주실까요?
1kHz에 0dB로 그래프를 맞추면은 조금 차이가 많이 나 보이죠. 저음이 높고 고음도 확실히 높아요. 좀 더 보기 편하게 버즈 프로를 내려보면은 극저음 버즈 프로가 조금 더 좋고요. 중역은 에어팟 프로가 많이 강조가 돼 있어요. 그리고 고음에 보면은 에어팟 프로는 여기 좀 낮은 편인데 버즈 프로가 여기 10kHz 쪽에 좀 살아있죠. 요 구간이 악기의 선명함을 많이 살려주는 부분이에요.
둘이 완전히 그런 음질의 그 성격이 다르네요.
많이 달라요.
이런 걸 V자 그래프라고 하나요?
이거 V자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이렇게 갤럭시 버즈 프로에서 소리가 좋아질 수 있었던 하드웨어적인 요인이 뭔가요?
이게 ANC를 탑재해서 드라이버가 커진 거죠.
네. 드라이버가 크면 클수록 좋은 소리를 내는데 유리하다.
네, 그런데 이번에 또 드라이버를 큰 거 그냥 하나만 쓴 게 아니라 11mm 우퍼하고 6.5mm tweeter를 동축으로 two-way로 만들었더라고요.
저음을 담당하는 우퍼와 고음을 담당하는 트위터를 넣었다.
네.
근데 동축으로 넣은 게 무슨 뜻이에요?
일렬로 만들었다는 건데, 작은 공간에서 드라이버를 따로 뭐 상하라든지 좌우로 배치를 하면은 소리끼리 간섭이 생겨가지고 오히려 더 안 좋아요. 그냥 하나만 쓰는 것보다. 동축으로 배열한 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그게 더 소리에 더 좋은 거예요?
그러면요 더 좋죠. 그런데 문제는 제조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ASMR 많이 듣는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요거 ASMR 들을 때 에어팟 프로보다 더 좋다고 느꼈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리가 되게 가깝게 들려가지고 귀 청소 사운드 같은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이걸로 들으면 있잖아요. 귀가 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꼭 들어보세요.
네.
음질 부분에서는 갤럭시 버즈 프로랑 에어팟 프로를 비교할 것도 없이 뭐가 더 좋았다?
버즈 프로가 좋았죠. 저는 예전부터 에어팟 프로를 평가할 때 고음이 좀 답답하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저는 그런 생각 전혀 안 해봤거든요. 비교를 하니까 조금 느껴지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쵸. 이제 들리죠.
사실 우리가 되게 많은 무선 이어폰 리뷰를 같이 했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영디비님이 통화 품질은 에어팟을 따라가기가 힘들다.
그렇죠. 콕 집어서 에어팟 2세대.
그렇게 에어팟 2세대.
네.
왜냐면은 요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꼬다리가 달린 이 그 마이크가 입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는 콩나물 디자인이기 때문에 되게 유리하다라고 했는데 갤럭시 버즈 프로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가 입에서 너무나 멀어지는 동글동글한 디자인인데 이대로 괜찮은가?
네. 근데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요.
네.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 마이크를 두 개를 쓰고 가속도 센서를 하나를 쓰는데, 버즈 프로는 마이크가 세 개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VPU라고 추가로 또 달았더라고요. Voice Pickup Unit이라고 부르는데 아마 자이로 센서인 것 같아요.
아, 움직임을 감지하는 거예요?
네. 실제로 버즈 프로 안에 가속도 센서도 들어있고 자이로 센서도 들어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일단 에어팟 프로와 갤럭시 버즈 프로로 통화를 한 소리를 녹음해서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에디터 N입니다. 저는 지금 에어팟 프로로 굉장히 조용한 환경에서 통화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에디터 N입니다. 저는 지금 갤럭시 버즈 프로로 굉장히 조용한 환경에서 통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에디터 N입니다. 저는 지금 에어팟 프로로 굉장히 시끄러운 환경에서 통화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실까요? 여기는 너무 시끄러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에디터 N입니다. 저는 지금 갤럭시 버즈 프로로 아주 시끄러운 환경에서 통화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시끄러운데 어떻게 잘 들리시나 모르겠어요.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사실 두 제품 다 통화 품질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네. 적당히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에어팟이 훨씬 자연스럽기는 해요. 주변 노이즈가 더 커지면은 에어팟 프로랑 통화를 했을 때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갤럭시 버즈 프로가 되게 시끄러운 데서 통화하면 주변 소음을 더 줄여준다는 얘기죠?
완전 많이 줄여줘요.
목소리도 같이 약간 둔탁하게 기계음처럼 깎여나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쵸?
그게 VPU의 역할이거든요. 이게 또 되게 신기한 게 내가 말을 안 하면은 마이크를 막아서 소음 전달을 안 해주고요. 내가 말을 할 때 마이크를 열어가지고 내 목소리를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하는 첫 단어를 살짝 깎이는 게 있어요. 이게 열리면서 진짜 외부 소음이 클 때는 거의 소음 안 들릴 정도로 되게 잘 돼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통화를 해봤을 때는 에어팟 프로로 전달되는 목소리가 훨씬 더 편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졌고, 근데 기본 볼륨 자체가 갤럭시 버즈 프로로 전달되는 게 더 크긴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통화 품질 평가는 갤럭시 버즈 프로랑 에어팟 프로 중에 뭐가 더 좋다?
버즈 프로가 더 좋다.
개인적으로 갤럭시 버즈 프로의 주변 소리 모드 진짜 자연스러워져서 놀랐습니다. 하지만 역시
에어팟 프로를 따라가긴 아직 좀 멀었더라고요.
네, 맞아요. 애플은 여러분 있잖아요. 주변 소리 모드를 제일 잘 만들어요. 제일 잘하는 게 <laughs> 주변 소리 모드예요. 이게 마이크로 전달된다라는 소리 생각 자체가 들지 않거든요. 에어팟 프로로 주변 소리 모드를 쓸 때는 그냥 하루 종일 이 상태로 써도 별로 이질감이 없어요. 내 목소리나 주변 사물에서 나는 소리나 이런 게 이상하게 들리지가 않아. 갤럭시 버즈 프로는 아주 좋아졌지만 그래도 조금 이질감이 있고
네, 대신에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약간 보청기 기능이 있다.
맞아.
소모즈가 되고 싶으시면은 한번 써보면 재밌어요. <laughs>
소리가 잘 안 들린다 요럴 때 쓰시면 돼요.
멀리 있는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싶을 때 <laughs>
벌써 귀가 잘 안 들리시는 거예요?
잘 들립니다. <laughs> 무슨 소리예요?
네, 주변 <laughs> 소리 모드 갤럭시 버즈 프로랑 에어팟 프로 중에 뭐가 더 좋았다?
에어팟 프로가 더 좋죠.
이렇게 전반적으로 주요 기능들을 훑어봤는데 이제는 갤럭시 버즈 프로에만 있는 주요 기능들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얘기 해야 될 거예요. IPX7 방수 성능.
IPX 방수 성능이 ANC하고 음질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개발자 입장에서는 많이 막히면은 마이크 성능이나 그 드라이버 성능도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막아야 되니까 물이 들어올 수 없도록.
IPX7을 넣어놓고 좋은 소리하고 좋은 ANC 성능을 만들었다는 거는 진짜 튜닝 잘한 거예요.
아, 대단한 거예요?
네.
아, 의미가 있네요. 그리고 지금 에어팟 프로보다 훨씬 더 그 방수 성능이 좋잖아요. 맞죠?
에어팟 프로는 IPX4 등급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또 들어간 새로운 기능이 갤럭시 버즈 프로의 대화 감지 기능이 들어갔어요. 이게 소니 1000X 마크 4에도 들어갔던 기능인데 착용을 한 상태에서 대화를 시작하면 그걸 감지해서 음악 소리를 좀 줄여주면서 주변 사람이랑 대화를 할 수 있도록 주변 소리 모드로 빠지는 기능인데요. 갤럭시에서만 쓸 수 있나, 이 기능은?
이거는 처음에 활성화를 한번 해두면은 아이폰에서도 쓸 수 있어요. 그냥 센서가 바로 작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았던 거는 얘는 음악이 완전히 멈추는 게 아니라 음악 소리가 줄어들어가지고 나중에 커지는 게 음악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더라고요.
줄어드는 형식이더라고요.
1000X 마크 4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끊어졌다가 좀 기다리면 다시 재생되는 방식이었어요.
맞아요. 처음에 쓰다가 나중에는 안 쓰게 <laughs> 되더라고요.
끄게 돼요. 네.
갤럭시 웨어러블 앱에서 이용할 수 있는 앱 이퀄라이저는 전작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버즈 프로가 기본 사운드가 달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소리가 좋은지를 들어보고 자기한테 맞는 소리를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기능도 들어갔죠. 360 오디오랑 오토 스위치 기능.
이것도 참 빨리 만들었어요.
이거에 360 오디오가 에어팟 프로에 들어갔었던 그거랑 비슷한 거 맞죠?
에어팟 프로의 공간 음향이랑 에어팟 프로의 자동 전환 기능이 있는데 갤럭시 버즈 프로도 똑같이 이 갤럭시에서만 돼요.
네.
갤럭시 최신 버전에서만 360 오디오하고 오토 스위치 기능이 됩니다. 360 오디오의 다른 점은 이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앱을 지원을 해요. 영상 앱을 뭐 유튜브, 넷플릭스, 왓챠 이런 거 다 지원하는데 에어팟의 공간 음향은 애플 TV만, 애플 TV랑 왓챠만 지원.
그러니까 쓸 데가 없어.
기본적으로 공간 음향 그 효과 자체는 확실히 에어팟 프로가 약간 극장에 들어간 듯한 느낌이 더 잘 들어요. 좋아요. 성능은 좋은데 쓸 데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헤드 트래킹도 둘 다 들어갔는데 헤드 트래킹은 둘 다 자연스럽게 잘 돌아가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아이폰에서랑 갤럭시에서 사용할 때랑 갤럭시 버즈 프로가 음질 차이가 있나요? 이런 질문이 많았어요.
아주 미세한데 체감할 정도의 큰 차이는 아니에요.
아주 미세한 차이는 코덱 때문인가요?
버즈 프로가 갤럭시에서는 SSC 코덱으로 돌아가고 아이폰에서는 AAC 코덱으로 돌아가거든요. 근데 AAC로 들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태까지 설명해준 대부분의 기능들이 사실 아이폰에서는 이번에 이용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iOS 갤럭시 웨어러블 앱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를 지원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뭐 얘 터치를 끄고 싶다, 뭐 이퀄라이저 설정을 하고 싶다, 대화 감지 기능을 쓰고 싶다 이러면 아이폰에서는 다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조금 되게 아쉬웠어요. 그래서 또 질문을 받았던 게 뭐냐면 사람들이 자세한 설정들을 갤럭시에 연결을 해가지고 뭐 대화 감지도 설정하고 노이즈 캔슬링 강도도 설정을 한 다음에 다시 그 갤럭시 버즈 프로를 아이폰에 연결하면 그 설정이 그대로 이어지나요? 라고 묻던데 이어지나요?
설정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대화 감지 기능도 설정 한번 해놓으면은 아이폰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대화 감지 기능이 어떤 분은 처음부터 활성화가 되어 있고 어떤 분은 비활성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약간 랜덤이라서
이상하네. 저는 안 돼 있었어요.
만약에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바로 아이폰에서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배터리를 비교를 해보니까 배터리는 사실 좀 비교하기 좀 애매했었던 것 같아요. 각 유닛상의 ANC 모드 사용 시간은 갤럭시 버즈 프로가 조금 더 길고 케이스를 포함한 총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에어팟 프로가 조금 더 길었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갤럭시 버즈 프로를 아이폰이랑 갤럭시에 각각 연결했을 때 delay 같은 경우는 비슷한가요?
delay가 좀 다르긴 해요. 에어팟 프로를 갤럭시에 연결했을 때는 좀 짧은 편인데 버즈 프로를 아이폰에도 연결하면은 기본 delay가 조금 길어서 영상 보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게임할 때는 조금 느릴 수 있어요.
아니, 앱에 보니까 게임 모드가 갤럭시에서는 따로 있던데.
갤럭시에서 사용할 때는 게임 모드가 있어가지고 게임하는데도 크게 지연을 느끼긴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폰에서는 확실히 갤럭시 버즈 프로의 모든 이제 성능을 체감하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마지막 질문 드리고 싶어요.
이상하게 이 질문이 그렇게 많았는데 아이폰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 쓰는 거 추천하시나요? 안 하나요?
음질을 원하신다면은 쓰는 것도 추천합니다. 대신에 이제 못 쓰는 기능들이 많기는 해요.
에어팟 프로랑 갤럭시 버즈 프로 중에 난 하나만 골라야 된다. 못 쓰시겠어요?
버즈 프로를 선택하겠습니다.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에어팟이 제일 좋다고 그랬었거든. 아, 이제 떠난 건가요?
네.
진짜 잘 나왔나 보다. 영디비님 이럴 정도면. 네, 이렇게 에어팟 프로랑 갤럭시 버즈 프로를 쫙 비교를 해봤는데요. 음질에서는 우리가 똑같은 의견을 냈고 나머지는 대부분 이제 그 갤럭시 버즈 프로가 좋다고 하고 에어팟 프로가 좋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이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건가 봐요.
네.
같은 제품인데.
네. 그리고 사용하는 스마트폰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오디오 엔지니어 출신 전문가 영디비님을 모셔가지고 아주 유익한 리뷰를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영디비 채널 가가지고 질문해주세요. 그리고 디에디트 채널과 영디비 채널 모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종종 놀러 올게요. 댓글에 많이 찾아주세요, 저를.
네.
<laughs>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이거 얘기를 안 했다. 맞다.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케이스 잘 만들었어요, 귀엽게.
그쵸?
네.
두고 가세요. 지금 못할 내가 아니지. 여보세요?